안녕하세요. 초록모자입니다. 스스로의 아픔을 치유할 수 있는 세상에서 가장 간소한 심리 테라피, 소리내어 읽기. 당신의 영혼에도 가닿기를 소원하며 낭독 시작하겠습니다. 한국 단편소설 소나기의 작가 황순원님은 우리들에게 친숙하게 알려진 소설가입니다. 처음엔 시로 출발하셨다가 단편소설, 장편소설, 또 시를 쓰시곤 하셨는데요. 그래서 그런지 그의 소설 속에서는 시처럼 아름다운 문장들이 스며 있습니다. 우리들에게 익숙하게 알려지지 않은 시 한 편을 소개해드리고 소나기에 나온 아름다운 문장들을 낭독해드리겠습니다. 우리들의 세월, 황순원. 어머니가 김을 매는 조반머리 긴긴 한여름의 떼약볕 속에 혼자 메뚜기와 놀던 다섯 살짜리 아이가 눈이 좀 어두운 어머니의 길잡이로 말성량이 늘상 떠나지 않는다는 함박골을 앞장서 외가에 오가던 다섯 살짜리 아이가 장차 어떻게 살아가나 어머니가 짐짓 걱정할라치면 나귀로 장사해서 돈은 많이 벌겠다던 다섯 살짜리 아이가 기미 운동으로 옥살이하는 아버지를 힘들여 면회 가선 내내 어머니 젖가슴만 더듬었네. 불도 켜있지 않은데 눈이 부셔 부셔 아버지가 눈부셔 바로 쳐다볼 수가 없었네. 지금은 일흔 살짜리 아이가 되어 추운 거리 다시 한번 아버지를 면회 가서 당신의 젖가슴을 더듬어 봤으면. 어머님이여, 나의 어머님이여. 소나기 삼 권 십칠 쪽. 소란하던 수수잎 소리가 뚝 그쳤다. 밖이 벌게졌다. 수수탄 속을 벗어나왔다. 멀지 않은 앞쪽에 햇빛이 눈부시게 내리붓고 있었다. 도랑 있는 곳까지 와보니 엄청나게 물이 불어 있었다. 빛마저 제법 붉은 흙탕물이었다. 뛰어 건널 수가 없었다.
소년이 등을 들이댔다. 소녀가 순순히 업히었다. 걷어올린 소년의 잠방이까지 물이 올라왔다. 소년은 어머나 소리를 지르며 소년을 끌어안았다. 소나기 삼 권 십이 쪽. 다음부터 좀 더 늦게 개울가로 나왔다. 소녀의 그림자가 베지 않았다. 다행이었다. 그러나 이상한 일이었다. 소녀의 그림자가 베지 않는 날이 계속될수록 소년의 가슴 한구석에는 어딘가 허전함이 자리 잡는 것이었다. 주머니 속 조약돌을 주무르는 버릇이 생겼다. 그러던 어떤 날 소년은 전에 소녀가 앉아 물장난을 하던 징검다리 한가운데에 앉아보았다. 물속에 손을 담갔다. 세수를 하였다. 물속을 들여다보았다. 검게 탄 얼굴이 그대로 비쳤다. 싫었다. 소년은 두 손으로 물속의 얼굴을 움키었다. 몇 번이고 움키었다. 그러다가 깜짝 놀라 일어나고 말았다. 소녀가 이리 건너오고 있지 않느냐. 숨어서 내 하는 꼴을 엿보고 있었구나. 소년은 달리기 시작했다. 디딤돌을 헛짚었다. 한 발이 물속에 빠졌다. 더 달렸다. 하루 종일 주머니 속을 만지작거렸던 그 소년의 조약돌을 생각하면서 요즘 유행하는 미스터 트롯의 음악을 보내드립니다. 사십 초 동안 감상해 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세요.
To cry. 울지 말아요. 고개를 들어봐요. 이젠 웃어봐요. I will make you smile. 행복만 줄게요. 언제나 그대 곁에서 영원히. Don't be afraid. 모두 잘 될 거예요.